캘리포니아 내 식당 내 식사가 허용된 가운데 한인 식당들도 본격적으로 영업 재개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엄격한 위생 기준 충족이 힘든 일부 식당들은 그냥 배달 픽업만 계속하거나 아예 영업을 포기하는 업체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인 음식점들이 속속 영업 재개에 돌입했습니다. 지난달 식당 내 식사가 허용되며 매장 안 손님을 받은 지 이 주째. 하지만 한인 업주들은 식당 내 식사 서비스 재개가 마냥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엄격한 위생 지침을 준수하기 위한 준비 과정에 어려움을 겪기 때문입니다. 비접촉식 온도계, 아크릴 가림막 등 다양한 물품을 구비해야 하는데 이마저도 구매가 쉽지 않습니다. 테이블 간 육 피트 이상 거리를 둬야 하기 때문에 테이블 배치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보건국에서 제시한 좌석 배치 예시도입니다. 테이블 사이에 가림막을 설치한 경우를 제외하고 손님과 손님 사이 거리는 육 피트를 준수해야 합니다. 이에 더해 업소 수용 규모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만 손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코로나 이전 수준의 매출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아예 영업 재개를 포기한 한인 요식업소들도 있습니다. 뷔페 식당의 경우 샐러드바와 같이 음식을 공유할 수 있는 시설의 설치가 불가능해 영업을 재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전 초밥 식당은 접시를 여러 사람이 접촉하는 것을 막기 위해 직원이 직접 음식을 배식하는 방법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식당 내 손님 받기, 사회적 거리두기 등 각종 위생 지침을 따라야 하다 보니 한인 업주들이 겪는 어려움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KBS News 이채은입니다.